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토친의 할아버지가 와도 느긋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만큼 조작이 쉽고 간단한 소위 무지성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한 추천 직업 영상이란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검은 사막이란 게임 자체가 여타의 게임들보다 긴 파밍 시간을 요구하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격투 게임처럼 command 입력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조작감에 대해 굉장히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러니 오늘은 저 토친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기준 무지성 플레이가 가능한 추천 직업 다섯 가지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이러한 제 영상에서의 내용은 어디까지나 캐릭터들을 주관적인 기준으로 단순하게 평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저 재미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오늘 영상에서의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으니 이것도 함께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먼저 오 위는 언제나 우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동네 이쁜 누나, 바로 전승란입니다. 지난 팔월에 있은 발표에서 주력기들의 딜 상향을 잘 받아낸 덕에 근래에 들어 다시 그 평가가 크게 좋아진 친구인데요. 덕분에 이제는 다시 어엿한 사냥 강캐까진 아니어도 준수한 느낌으로 굴리기 좋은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직업 예전 사냥강캐 시절 때부터 자타공인 편의성 끝판왕 직업 중 하나로도 꾸준히 평가되어 온 만큼 확실히 현 시점에서까지도 남다른 수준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볼 수 있는데, 진짜 거짓말 쬐끔 보태서 설명드리자면 사냥 중에 그냥 아무 키나 꾹 누르고만 있어도 알아서 스킬이 발동되고 그러면서 가진 딜을 다 발휘할 수 있어 오늘 영상의 주제인 무지성 추천 직업 소개 영상에선 당연 빠질 수가 없던 것이지요.
오, 그거 진짠가요?
네. 전승란의 주력 딜링기인 탄각추, 피어나는 지화, 선홍 검무 등이 하나같이 채널링기로 이루어져 있고 그러면서 그 command까지 쉬움쉬움한 편이라 뉴비 혹은 저같은 아재선 유저분들 입장에선 이만큼 운영하기 편한 직업이 또 없을 정도이기 때문이죠. 심지어 그러면서 기동성도 준수하고 뛰어난 풀링기까지 갖추고 있는 만큼 지금에 와서 다시 봐도 참으로 매력적인 친구가 아닐 수가 없죠. 물론 란 특유의 낮은 방열과 근래에 들어 그 가치가 많이 하락한 회피 스탯 덕에 방스펙이 아쉬운 분들 입장에선 잦은 끔사를 경험하실 수도 있겠지만 모판정 상시 무적 효과를 지닌 강, 귀무 스킬을 비롯해 긴 무적 타임을 보유한 꽃노름, 그리고 쏘쏘하게나마 전란의 유지력에 힘을 실어주는 강 난원격 등 덕에 의외로 버티기도 준수한 편이고요. 여기에 주력기인 피어나는 치와 그리고 이끌림의 춤 스킬은 사용 중 충돌 무시 효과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만큼 공격에 노출되는 일이 적다는 강점까지 지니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까지도 높게 평가될 만큼 최근에 출시된 신캐들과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수준 높은 커마, 그리고 전용 의상들 덕에 확실히 여러 의미에서 보는 눈까지 즐겁게 해주는 직업이니 무지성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러면서 이쁨 이쁨 하기까지 한 팔방미인 같은 직업을 하고픈 분들께론 적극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 사 위는 구 패왕의 직업, 바로 각성격투가입니다. 지난 구월에 있은 벨페에서 정말 큰 상향을 받아내었습니다. 주력 딜링기인 토끼찍기를 시작으로 굶주린 맹수, 흐름, 먹이뜯기 등 하나같이 이 직업의 아쉬운 점으로 손꼽히던 낮은 딜량에 힘을 실어주는 방향으로 패치가 되었기에 결과적으로 그만큼의 딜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던 것인데요. 물론 아직까진 그래도 살짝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어찌됐건 유의미한 수준의 패치임은 확실하다 생각해요. 덕분에 그만큼 이 직업의 value가 제법 많이 올랐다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딱 오캠까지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크라이아 심층, 오크캠프 이후론 성적이 저조했던 친구지만 그래도 이번 딜상승 패치 덕에 이제는 적어도 지하핀에서까지는 그 효율이 제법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친구 또한 앞에서 소개한 전승란과 마찬가지로 그 조작 난이도가 무척이나 쉽기로 유명한데 일명 F키 콤보라 불리우는 용등각, 도끼찍기, 나락붕괴, 투신의 함성 사연계가 정말 F키만 꾹 누르고만 있어도 자동으로 연계 발동이 되는 형식이라 그만큼 독보적인 수준의 편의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이러한 편의성을 바탕으로 현재에 이르러서까지도 파밍캐 한정으론 확실히 남다른 수준의 경쟁력을 갖췄다 볼 수 있지요. 그 외에도 굶주린 맹수나 복혼 분신, 그리고 폭렬 연타 같은 대다수의 스킬들도 느긋하게 키 command를 입력해주는 방식으로 운영이 가능하고, 여기에 웅크린 늑대를 활용한 어글 관리, 경신보, 맹포한 습격을 활용한 준수한 기동성까지 전체적으로 복잡복잡할 것 없이 편하고 무난하게 굴리기 좋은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덕분에 고점은 몰라도 저점만큼은 기가 막히게 높다고도 평가할 수 있는데요. 다만 근래에 들어 추가된 고난이도 사냥터, 데키아라든가 추종자 침소 같은 곳에선 F키 콤보 특유의 제자리 말뚝 channeling기로 인해 끔살당하는 경우가 많다 하니까 이제는 정말 오캠 딱이 아니라 지하핀 딱이란 직업이라 여기시면 될 것 같네요. 이어서 삼 위는 네 발로 달릴 때가 가장 멋진 남자, 바로 존못남 짜이맨입니다. 이 직업의 콤보 난이도는 앞선 두 직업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오늘 이렇게 소개드린 이유는 바로 이 친구만의 강력한 한방, 극딜기인 강, 몰아치는 벼락 스킬 때문이지요. 쿨 타임이 십사 초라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무려 육십삼 회라는 어마무시한 타수를 지니고 있고, 또 그만큼 높은 딜 성능을 자랑하고 있기에 과장 좀 보태자면 이것 하나만으로 거의 대부분의 모든 상황을 정리할 수 있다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심지어 이러한 몰아치는 벼락 스킬 또한 사용 중 충돌 무시 효과를 지니고 있어 자신의 생존성과 함께 최적의 딜 포지션을 손쉽게 가져갈 수 있고, 이외에도 주딜기인 광분의 파괴자, 맹렬한 공격, 날짐승 바람가르기 같은 스킬들이 모두 쿨 중에도 사용이 가능한 무쿨기로 이루어져 있어 정말 대충 스킬 때려박아도 가진 딜이 절로 나오는 나름 무지성 특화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생긴 것도 딱 무지성 거인이 또한 자이언트 특유의 높은 생존성으로 인해 그 유지력 역시 매우 뛰어납니다. 폭주하는 야성 상태로 진입하게 되면 이 초마다 최대 생명력의 이 퍼센트를 꾸준히 회복할 수 있고, 이외에도 사용 시 초당 삼백오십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야수의 외침, 진노, 격노를 비롯한 공포의 고민자 스킬을 보유한 덕에 어지간히 방스펙이 낮거나 억까 패턴에 휘말리지만 않는다면 바닥이 찬 줄도 모르고 무지성 즐겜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외모를 버리고 성능을 취한 직업답게 그 기동성 또한 말도 안 되는 수준이기도 한데요.
어? 기본 이동기인 용암뚫기, 강 용암뚫기 자체도 이동거리가 상당하지만 여기다 포식자의 사냥, 그리고 바위 밀치기를 연계로 섞어 사용해주면 훨씬 더 먼 거리로의 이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야수화 상태 중엔 약자 사냥 스킬이 준수한 거리를 이동하는 hit and run기로 바뀐 것 동시에 사용 중 직업 코스트를 소모하지 않아 결과적으로 우리 짜이맨을 무한동력 에너자이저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다만 야수화 시간을 무한히 지속하려면 이십 초마다 한 번씩 변신 트리거 스킬을 사용해줘야만 해서 약간의 유지성을 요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언제나 저 토친이 자신있게 소개드리는 신뢰의 직업 전승매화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검은 사막에서 콤보 난이도가 가장 낮은 편에 속하는 직업입니다. 왜냐고요?
예.
바로 주력 연계 스킬인 참수, 눈꽃덩이가 쿨 중에도 발동이 가능한 무쿨기이기 때문이죠. 이렇듯 전승매화는 콤보에서 가장 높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참수, 눈꽃덩이 스킬이 무려 무쿨기인 탓에 그만큼 스바라시한 무지성 운용이 가능하고요. 뿐만 아니라 그런 주제의 딜 포텐셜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 그 성능까지 혼돈이 스바라시한 수준이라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 그 정도로 좋나요? 물론입니다. 바로 전승매화의 고유 메커니즘인 붉은 검기가 그 이유라 할 수 있는데요. 붉은 검기는 아래 하단에 위치한 세 장의 꽃잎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자동으로 발동되는데, 이러한 꽃잎은 참수, 역극, 추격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한 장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장의 꽃잎이 모두 모이게 되면 붉은 검기가 활성화되며 이때 매화의 일부 스킬 모션이 이도류로 바뀌게 되고, 여기에 추가로 삼십 초 동안 지속되는 모든 공격, 적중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죠. 또 붉은 검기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추가로 꽃잎을 획득하게 되면 이러한 지속시간이 초기화되는데, 결과적으로 이동 혹은 주력기의 사용으로 이 같은 버프를 무한히 지속할 수 있다는 큰 강점을 지녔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덕분에 수준 높은 딜 포텐셜과 매우 낮은 콤보 난이도, 그리고 검은 사막 최고의 이동기라 평가할 수 있는 추격까지 보유하고 있어 전체적으로 쉽고 강력하기까지 한 신뢰의 직업 그 자체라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추격과 무클 연계기인 창참눈 콤보의 시너지가 상당한 덕에 대부분의 사냥터에서 큰 어려움 없는 진행이 가능하고요. 특히나 세렌디아 하둠처럼 일시적으로 몽공을 크게 올려주는 정령무기 효율과도 넘사급의 시너지를 자랑하고 있는 터라 단순히 성능만 보고 픽하기에도 아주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빠릇빠릇한 나름의 이도류 역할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전승매화 정말 아주 좋소 수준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직업이라 말하고 싶네요. 마지막 토친이 선정한 검은 사막에서 무지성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뇌빼기 직업 대망의 일 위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laughs> 바로 전승매구입니다.
후련했냐?
예.
지난 칠월까지 꾸준히 이어졌던 악몽 같은 하향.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딜 성능은 준수한 편이고, 거기에 특유의 널찍널찍한 타점 범위도 아직까지는 건재하게 살아있는 탓에 현재까지도 상위권 티어에 잘 머무르고 있긴 하지만, 암만 그래도 줬다 뺏는 거 못 참고 천 원을 벌었던 뿌듯함보다 백 원을 잃었던 상실감이 더욱 크게 느껴지는 게 사람의 마음이다 보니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죠. 특히나 전체 주딜기들의 타수 하향 등의 이유로 유지력과 안정성이 크게 떨어지기도 한 것이 무엇보다 가장 크게 와닿고 있는 현실인데, 생각해보면 단순 파밍 사냥터에선 그딴 건 아무래도 상관없죠.
은하버리 사냥터의 대표격 중 하나로 손꼽히는 오캠, 지하핀 같은 곳에선 여전히 특유의 성능을 바탕으로 높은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주력기인 귀신 회오리, 초롱불, 혼비 백산 등 대다수의 스킬들의 타점 범위가 넓고 그러면서 채널링기로 이루어져 있어 그만큼 사냥에서의 피로감이 적기도 하고, 여기에 썩어도 준치라는 말처럼 암만 딜 하향을 시게 받았어도 여전히 남들에 비하면 굵직한 딜 성능을 잘 뽑아내고 있는 터라 결과적으로 여전히 쉽고 편하게 쓰기 좋은 파밍캐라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해서 앞에서 소개한 직업들처럼 과장 좀 보태서 말하자면
그냥 아무데나 스킬 대충 때려박으니 몹들이 알아서 죽어있네.
하는 수준이랄까요? 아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지하핀 이하까지의 얘기입니다잉. 다만 특유의 정신없는 스킬 이펙트 때문에 눈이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할 수 있으니까 바로 본캐픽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찍먹부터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무지성으로 사냥이 가능한 추천 직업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난 피브이 전체 평가 영상을 만들면서 이제는 정말 무지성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한 직업이 많아졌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제 체력과 영상의 길이상의 이유로 이를 모두 소개드리지 못한 것 같아 한편으론 아쉽기도 하네요. 해서 단번에 기회가 된다면 애매하게 무지성으로 하기 좋은 직업이란 주제로 영상을 들고 와도 될까요?
안 돼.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된 직업들 외에도 난 토친이 모르는 무지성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직업들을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선 댓글을 통해 많은 분들과 의견을 나눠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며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